안녕하십니까. 바다 위의 작은 집 선박 전문 채널. 오늘은 지난 1월 21일자 발전기 헌팅 관련 이제 해서 스피드 컨트롤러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 관련해서 이제 몇 가지 질문 사항이 들어와서 한번 방송을 다시 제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단 저도 뭐 이렇게 발전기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다들 비슷한 문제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때 이제 질문이 올라왔는데, 일단은 뭐 우리 배의 governor 컨트롤러 모델과 다르다, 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다를 수 있습니다. 배마다 충분히 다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FO 필터를 뭐 헌팅 관련해서 FO 필터를 교체를 했고, governor gain도 조정을 했다. 예, 그런데도 이제 헌팅이 계속 되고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 배에는 MPU가 없다. 각 단자별 측정값이 0이면 고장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단자, 여기서 단자라는 것은 제가 요 질문만 봐서는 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이건가요? 혹시 여기에 있는 여기 있는 요 단자들을 의미하는 것인지, 만약 그렇다면은 이 부분을 한번 다시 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질문이 또 있었는데요. 이건 6월 13일자, 조금 전께 이제 6월 17일자고 13일자인데, 요거는 이제 컨트롤 카드 얘기하는 것 같고, 컨트롤 카드와 액추에이터를 교체한 뒤에 정상 작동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하 운전할 때는 정상 작동하는데 무부하 때 헌팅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배마다 뭐 엔진이 다르고 그 엔진에 따라서 뭐 컨트롤 카드, 뭐 기본적으로 구성 요소는 다 비슷합니다. 비슷해서 전체적으로 뭐 기본이 되는 그 이야기로 이렇게 답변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단자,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컨트롤 카드 요 부분과 전체 원리를 한번 설명드리고 요 컨트롤 카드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발전기는 1800 RPM으로 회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전기를 보시면 여기 발전기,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가 있고 이렇게 뒤에 있죠. 있고 앞에는 이제 엔진 측이 있습니다. 엔진 측이 있고 여기 엔진 측과 물리는 요 중간 정도 엔진 끝단이죠. 큰 플라이휠 같은 거 동그란 거 있고, 뭐 그런데 보면 요렇게 하나 볼록 튀어나와서 나사선 같이 해서 길쭉하게 튀어나온 거 혹시 요런 게 하나 붙어 있을 겁니다. 이게 뭐냐? 회전수를 측정하는 MPU 센서입니다. 그 요 안에는 별다른 건 없고 뭐 코일 같은 게 좀 감겨 있어서 그 자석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교류를 발생시킵니다. 교류를 발생시키는데 보통 보면 한 10V, 9V, 10V, 뭐 13V 뭐 이렇게 그 AC 전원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요거 혹시 그 전원을 찍어 보시면 뭐 발전기마다 다 다른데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10.31V 정도 이렇게 나오고, 또 옆에 발전기 같은 경우는 뭐 9.6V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그 요 이제 회전수를 가지고 그 회전수를 감지해서 1800 rpm보다 낮으면 부하를 좀 많이 넣어서 그 연료를 좀 많이 넣겠죠. 근데 그 역할을 하는 게 얘입니다. 이게 보면 요게 이제 컨트롤 카드인데, 요 컨트롤 카드에서 지금 방금 이제 회전수를 측정을 해가지고 낮으면은 연료를 가버너 쪽으로 많이 넣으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 전기 세기를 올려주겠죠. 요때 전기 세기는 DC로 나갑니다. DC. 우리 같은 경우는 무부하 같은 경우 이제 보면 무부하 때 한 DC 한 6V 정도로 나가고요. 6V 정도로 해서 나가면 액추에이터 신호가 이제 올려주라 막 하면서 나가면은 쭉 가면은 요 액추에이터 신호가 요 governor 쪽으로 선이 두 가닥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컨트롤 카드에서 여기서 저기서 이제 뭐 보통 그 무부하 때는 한 6.4V 나오고 뭐 부하 넣으면은 한 7.4V에서 1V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얘가 6V 때는 살짝 아이들만큼만 밀어주고, 그 다음에 부하가 넣으면 조금 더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이제 조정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딱 요 계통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전기적인 겁니다. 여기까지가 전기적이고 이걸 넘어가면 이제 기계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무엇이 문제냐? 일단은 뭐 보려면 일단 뭐 여기는 MPU 센서 보통 보면 1호기, 2호기 두 대가 있으니까 뭐 요거를 뭐 이렇게 교체할 수 있으면 양쪽에 교체를 해서 보면 되는데, 통상적으로는 볼트수가 9V 이상 나오면 정상입니다. 그래서 볼트수만 좀 찍어 보시고요. 이 볼트 찍을 때 여기서 기측에서 찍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요거는 컨트롤 카드에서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MPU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찍으면 됩니다. 이거 AC 나온다 그랬죠? AC 뭐 10.34V 이런 식으로 물결 무늬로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제가 이제 sensing해서 이쪽으로 들고 오는데, 요게 이제 하면 1호기, 2호기가 있으니까 일단 2호기가 정상이다 그러면 2호기 거를 떼서 1호기 쪽으로 옮겨와서 넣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증상 호전이 없다 그러면 카드 문제는 아닙니다. 증상 호전이 없으면 카드 문제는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신호를 governor로 준다 그랬죠. 저 카드에서 이쪽으로 주고 여기서 rack를 밀어주게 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governor 문제인지 확인하는 방법, 뭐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자, 저쪽에 1호, 2호기랑 1호기랑 교체를 해봅니다. Governor 기계적 문제인가? 그래서 호전이 안 된다 그러면은 governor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 기계적 문제겠죠. 그러면 이제 얘가 정상적으로 밀어줬는데 그 각 기통에 보면 이제 rack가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겠죠. 그 밀어줬을 때 최대로 얘가 밀어줬을 때, 예를 들면 막 최대 신호가 9V다, 뭐 한 8V다, 9V다 이러면 최대로 밀어줬을 때 rack도 모든 라인이 각 기통별로 최대치를 밀어주고 있어야 됩니다. 밀어주고 있어야지 되는데, 가끔 보면 이 진동 때문에, 엔진 돌아가면서 진동 때문에 요 안에 있는 rack의 볼트가 풀리면서 어떤 거는 풀려 있고 어떤 거는 제대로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면 연료가 균등하게 안 들어갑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발생할 수 있고요. 헌팅이 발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일단 그래서 돈이 제일 안 드는 게 rack 재정렬하는 겁니다. 그거부터 먼저 해보시고요. 그리고 돈이 별로 안 드니까. 예, rack 재정렬. 요 rack가 최대치로 밀어줄 때, 최대치로 밀어줬을 때 요것도 최대치에 들어가야 됩니다. 빨간색이 긴 쪽으로 최대치에 들어서 최대한 개방을 해줘야지 되는데, 예, 여기까지 rack 재조정을 했다. 최대로 밀어줬을 때 governor가 최대 위치에 모든 기통이 다 정리됐다. 그러면 요 필터를 봅니다. 인젝터에 보면 연료 들어올 때 보면 조그마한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인젝터 부분에 요 연료 필터하고는 다릅니다. 요거는 요 인젝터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계식일 때 요렇게 작동을 합니다. 기계식일 때 기계식으로 밀어줘서 이제 연료량이 조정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엔진 바깥쪽에, 이제 엔진 쪽에 보면 연료 필터 있습니다. 예, 요거는 헌팅하고는 좀 관련이 좀 없고, 기통별 설치되어 있는 요게 이제 막히면 막힌 놈도 있고 안 막힌 놈도 있고 막 이러면은 헌팅을 하고, 요것도 마찬가지. rack가 풀로 밀어줬을 때 밀어주는 놈도 있고 안 밀어주는 기통도 있고 하면 헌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똑같이 맞춰줘야 됩니다. 얘도 똑같이 다 점검을 해줘야 되고요. 예. 여기까지면 이제 두 분 질문사항이 어느 정도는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각 단자별 0이냐 아니냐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0이면 안 되죠. 일단 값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 보면, 예, 여기 보면 전원, 이 카드를 운영하는 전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에서 바로 이렇게 전원을 끄집고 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기측에 보면 이제 alternator 설치되어 있죠. 저쪽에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저기서 바로 오는 방식 같은 경우에 저게 그 안에 그 alternator에서 이제 전압을 발생하는 그 요 카드가 있습니다. Regulator 카드, regulator에 문제가 생기면 전원이 왔다 끊겼다 막 이럽니다. 전원이 끊기면 RPM을 인식을 못하니까 연료가 많이 들어가고, 또 전원이 다시 들어오면 다시 이제 적게 들어가고 이러면서 헌팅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것도 1호기, 2호기를 그 바꾸거나 regulator 카드, regulator 있거든요. 조그만 거. 그거 빼서 바꿔서 넣었을 때 그 문제 증상 개선이 안 되면 저 문제는 아닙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치환하면서 이렇게 문제를 파악하시면 헌팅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제가 하나 요 빠진 게 요 부분이 빠졌는데, 요거는 뭐냐? 요거는 저기 배전반, 우리 그 발전기 배전반에 보면 스피드 조정한 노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스피드 조정한 노브를 가지고 헤르츠를 조정합니다. 60헤르츠 보통 맞추고 하거든요. 미세 조정. 그거 할 때 쓰는 겁니다. 원격으로 이렇게 해서 인위적으로 조작할 때 쓰는 게 바로 요 부분입니다. 리모트, 예, 스피드 포트이라 되어 있죠. 요 세 개. 예. 그러면, 예, 지금까지 예, 저도 이제 배 생활하면서 이렇게 좀 어려운 문제 있으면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